이 프로이센과 프랑스 전쟁은 독일 통일 과정에서 마지막 종지부를 찍는 전쟁인데요. 1871년에 일어났습니다. 프랑스도 준비를 했겠죠. 왜 준비를 안 했겠습니까? 선전포고를 했는데. 그런데 그 준비를 너무 극비리에 했다는 거죠. 아무도 모르게 비밀리에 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겁니다. 프랑스가 극비리에 준비했던 기관총인데요. 미트레이웨즈라고 하는 기관총입니다. 앞서 제가 1차 세계대전에서 얘기했던 맥심 기관총이 있죠. 맥심 기관총보다 먼저 만들어졌던 기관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기 기관총이죠. 이 기관총을 믿고 프랑스의 나폴레옹 3세가 프로이센한테 도전장을 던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극비리에 준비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실제 이 마트레이웨즈가 전쟁에 투입이 되었을 때 어떤 누구도 조작 방법을 몰랐습니다. 소수 몇 명은 알았겠죠. 거의 무용지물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 진영은 굉장히 불리하게 놓였습니다. 나폴레옹 3세는 스당 전투에도 참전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생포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포로로 나오는 나폴레옹 3세를 맞이하러 나오는 비스마르크를 보고 있습니다. 당시 이 나폴레옹 3세는 스당 전투에서 그와 함께했던 10만 명의 프랑스 병사와 함께 포로로 비스마르크한테 투항을 했습니다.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나폴레옹 3세와 비스마르크죠. 포로로 잡혀있던 나폴레옹 3세의 모습입니다. 더욱더 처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프랑스 역사 최고의 굴욕 장면이죠. 프랑스에는 절대 왕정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궁이 있죠. 베르사유 궁입니다. 이 베르사유 궁 거울의 방에서 빌헬름 1세는 독일 제국을 선포했습니다. 정말 굴욕적이지 않을까요? 정말 비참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 보불전쟁, 다시 말해서 프로이센과 독일 전쟁의 결과 프랑스에서 알토란 같은 땅을 프로이센한테 내놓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알사스 로렌 지방입니다. 이 알사스 로렌 지방은 우리가 학교 때 마지막 수업 국어 시간에 배우셨죠. 알퐁소 도데의 대표적인 소설입니다. 이 마지막 수업의 배경이 되는 지역입니다. 알사스 로렌 지방이 프로이센으로 간다는 말은 철광석의 산지 그리고 석탄 산지가 프로이센한테 넘어갔다는 거죠. 이때부터 프로이센은 산업혁명 박차를 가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